화요일 칠월 십오일 화요일인데 색자 언니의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갑자기 비가 오네요.
내 말이 언니.
아우, 스타일리스트는 이게 여름에 시원하게 바닷가에서도 입을 수 있는 거지만 마름일 거예요.
오,
주황색 앞에 요게 포인트랍니다. 목걸이는 옛날에 불가리 디자인이에요. 너무 아픔이죠.
오, 네네.
아픔이라서 지금 이런 게 안 나온답니다.
아우 멋져 불어 멋져 불어 딱딱딱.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네, 그리고 요 가마 제가 옛날에 일본에 있을 때 산 건데 뒤지다 보니까 나오네요.
아우.
오래돼가지고 얘가 낡아 낡은데도 앤틱이 됐죠 이제.
어, 음, 그 옛날 진짜 진짜 골동품이다 언니.
네네, 진짜 진짜. 네네네. 지금 이런 게 안 나오죠. 그래서 아직 이뻐요.
네네네.
네.
맞아요 언니. 아, 슬슬 내려가 볼까요 언니?
오늘 시작해서 그럴까요?
네, 출발.
여기는 이태원의 앤틱 골목인데요. 여기 지금 배경이 너무 좋네요.
네. 그렇죠.
굉장히 아름다운 꽃은 없지만 이 색깔하고 다 어울리나요?
음.
어울리긴 하지만 나무 때문에
어울려요 언니. 참말로 잘 어울려요 언니. 참말로 참말로.
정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컨셉은 뭔가요?
지금 컨셉 오늘은 그냥 며칠 것 같고 화려한 옷이 많아요.
아우 멋있어요 언니. 역시 우리 색자 언니. 아, 소재가 실크인데 비와도 괜찮나요?
아니, 면이에요.
아, 면인데 이렇게 실크처럼 보이네요.
네.
네. 아우 뒷모습도 살랑살랑. 아, 아름다우십니다. 오, 이태원 여기는 앤티거리.
하다지. 아우, 나, 어머, 어머, 내려오셨네요.
앤티거. 아, 여기 선배님들 두 분 계세요. 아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레전드, 레전드 선배님들 두 분이서 딱딱딱. 우리 태자 언니, 그리고 우리 박마담 언니.
네, 나오셨네요.
아우, 눈화장 며칠째예요? 어, 눈을 뜨신 거예요? 감으신 거예요? 아우, 너무 이쁘십니다.
떴어요.
네네네.
네.
색자야.
네.
오, 파리지엔느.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근데 제가 오늘 입은 컨셉은 이태리 제스 펑크인데요.
음,
굉장히 좀 까사롭고 딱 가깝지만 뒤에는 그냥 면으로 된 지퍼에 치마도 같이 구찌랍니다.
음, 엄청 화려하시네요.
네네네.
엄청 화려하셔요, 우리 언니.
그리고, 그리고 같이 이거 뱀부, 미니 뱀부 스타일의 네, 구찌 가방으로서 이렇게 포인트 한번 줘봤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모자를 잘 안 쓰는데 선글라스하고 잘 어울리나요?
모자도 이뻐요. 네, 어울려, 어울려.
네네, 감사합니다. 괜찮나요? 포즈 한번 취하겠습니다.
멋있어요. 좋아요. 네네. 어우, 좋아, 좋아. Everybody, everybody seems far away. 좋아요, 좋아요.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딱딱. 어, 코를 너무 콧구멍 보입니다, 언니. 코를 좀 내려주시는 스타일.
콧구멍 나오고, 콧구멍이 원래 커요. 구 미터씩 콧구멍 같이 코 크는 땀 그런가요?
Oh my god, oh my god. 아우, 심하고 너무 이쁘네요, 스카프가.
음, 역시 우리 색전이 최고. 어, 소품에서부터 가구에서부터 너무너무 유명한 이태원의 유명한 오래되신 까사벨라라는 그런 곳이에요. 샤넬 목걸이도 있고, 오, 등 좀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멋있는 가게 보셨나요? 여기는 작은 프랑스, 영국, 음, 그런 데로 온 것 같은 느낌. 네, 너무 멋있어. 앤틱 등 좀 보세요, 세상에. 그래, 어, 등이 너무 이쁘다. 사장님 양해를 해주셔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예인이 많이 오는 집이에요.
맞아요. 여기는 이태원에서 유일하게, 음.
유일하게.
아, 세 번째는요, 샤넬이에요. 뭐 샤넬하면 미란마마가 많지만 저도 한국에서도 못 갑니다.
오,
여름에는 네, 가방 앤틱스러운 샤넬, 어, 샤넬 마크 요 가방하고요.
가방이 너무 아름답고요. 너무 이쁘네요, 언니. 음.
뭐 색깔 맞춰서 핑크색으로 했다니. 그리고 언밸런스 같지만 요 노란 벨트가 이게 마른일 거예요. 근데 굉장히 예쁘죠?
오.
이것도 오래된 거예요. 괜찮 예쁘겠네요.
네, 멋있어요, 언니.
좋아요?
이뻐요, 이뻐요.
멋있나요? 요 가방.
아, Parisienne, parisienne. 딱딱딱, 두락, 딱딱딱딱딱딱딱딱. 네. Oh my God. 아, yes. 코를 살짝 들어주는 센스. Oh my God.
센스.
아, 멋지다, 멋지다. 아, 역시 이 나이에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대단한 용기. 너무 멋져요, 언니. 자, 들어가세요. 사장님 다 이게 영국산이에요, 뭐예요?
영국 거, 프랑스, 뭐 이태리, 유럽 것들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다 유럽. 유럽 본토에서 넘어온 딱딱. 어머, 여기 박마담 언니가 여기 딱 앉아 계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박마담 언니.
아, 알겠어요.
왜 슬프세요?
나중에 연출할게요. 그대로요.
아니, 왜 말을 못 하시는 거예요, 언니? 대답 좀 해봐요.
오늘은 좀 알겠어요.
이봐요, 언니야. 대답 좀 하려는데 왜 입을 다물고 있는 거야? 딱딱딱. Come online, come online.
아, 응?
딱딱딱. 여보클럽 구독자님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무 바- 만나서 반갑고요. 앞으로 자주 보도록 할게요.
남자 목소리 좀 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laughs> 왜 그래요?
아, 네.
네 번째 의상입니다. 자, 요, 요거는요, 여름 튠이에요. 샤넬이라고요. 여기 소매하고 요런 데는 진으로 처리하고 강조하는 그 보석 단추와 자개와 보석이 갖고 있고, 여기는 같이 붙어있는 샤넬 벨트랍니다.
음, 강조하는 보석 단추. 네, 맞아요.
요 아래 같이 붙어있는 치마는 치마도 붙어있는 옛날 칼라로 시간 때 선생님이 했던 그런 샤 스타일인데, 이거는 정말 굉장히 신기해요.
너무, 아우.
보통 다 똑같은데 요거는 유니세프잖아요.
오, 이쁘네. 오, 달라요. 층층이 다 달라요.
네, 층층이 층층이 다 해가지고 요 색깔하고 너무 맞는 것 같아요.
네, 역시.
제가 입고 나가서 저희 가서 이 가방은 이태리, 이태리제예요.
역시. 어우, 가방 너무 멋있어요, 언니. 황금 가방.
굉장히 유명한 어울리나요?
오, 예. 어머, 규식이 오빠. <laughs> 아, 몰라, 몰라, 몰라. 여기 담에 담벼락이 너무 매력 있습니다. 아, 바람도 살랑 불고. 어머, 이쁘다, 언니. 또 다른 포즈. 네, 저 푸른 하늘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구름이 껴가지고 너무 이쁘네요. 어, 좋아, 좋아. 가깝게, 섹시하게, 무섭게, 할아버지처럼 딱딱딱딱딱. 아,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우, 멋있어요, 언니. 뒷모습 살랑살랑 멋있게. 어우, 존나게 멋있다, 언니야. I love you so much. 역시 염색자. 우리 염색자 언니 멋있어요, 언니. 여기는 이태원 앤틱거리예요. 네, 꼴리는 스타일, 스타일, 스타일. 딱딱딱. 네, 한 바퀴 돌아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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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딱, 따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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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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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아줌마, 포즈. 아우, 좋아요, 좋아. 어우, yes, yes. 딱딱. 오케이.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마지막 컨셉은 영화 보러 갈 때나 쇼핑 갈 때 간단하게 입는 여름에 다들 좋아하는 소재, 마 소재예요. 마에 제가 너무 색깔이 좀 좋고 그래서 목걸이를 반짝거리는 목걸이를 이런 목걸이 하나 했고요. 바지는 옛날에 오래됐는데 우리 미란마마가 저한테 준 이태리 마바지예요. 근데 여기 굉장히 예술적으로 반짝거리는 보석이 들어가 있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신발은요, 요즘 유행하는 고무치즈, 젤리 슈즈 있잖아요.
신발 너무 이쁘네. 네네네.
젤리 슈즈인데 여기 비비안 웨스트우드랍니다. 굉장히 네, 어울리는 것 같죠?
오, 너무 세련됐어요, 언니.
어울리지 않나요?
음, 당신은 역시 최고예요, 패셔니스트.
네.
그러셨어요.
모자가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한번 짜볼게요. 어울린다면 어울린다고 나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쓰는 게 낫는지 안 쓰는 게 낫는지.
아, 네, 잉어.
이거는요, 미란마마가 자주 등장하는 그 잉어들이 사는 그 곳이에요. 어머, 여기 가기 싫네요, 오늘 진짜. 너무 이쁜 데가 많이 이쁘네요.
맞아요. 잉어님, 잉어님, 딱딱딱. 여보클럽 딱딱딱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어머, 최고네요.
딱딱딱.
맞아요.
음, 여기는 작은 프랑스, 작은 시골 마을 같아.
네, 작은 프랑스에. 맞아요.
이뻐요, 이뻐요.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요? 입술은 세상에 무슨, 응? 저기를 썰어 놓은 것처럼 두껍고, 아우, 섹시하시다, 섹시하시다.
<laughs> 그래, 그래요. 아우, 좋습니다. 그래도 오늘 너무 일단 이거 찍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셋이서 언니 가운데 쓰고,
빨리.
오늘 너무 아름다운 날이네요.
음,
아, 너무 아름다, 너무
감사해요.
친구들, 언니 이쪽으로, 언니 이쪽으로.
아름다우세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네, 끼 좀 떨어주세요.
네.
멋있어요.
아우, 좋아요. 끼도 떨어주세요.
아우, 좋아요.
네, 우리 저기 태자하고 우리, 우리, 우리 박마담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많이
아, 우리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호모, 박호모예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박호모. 네.
앞으로 자주
잘 나오고 너무 이쁘게,
잘
봬요.
너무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부탁해요. 네. 네, 섹시태자 우리 사십 년생이랍니다.
맞아요, 맞아요. 역시 우리 이 선배님들이 계셔서 저희 대한민국, 어, 대한민국 트랜스젠더가 다 이렇게 있답니다.
아, 오십 년 오십 년 지기예요. 맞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멋있는 친구들이에요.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앞으로 볼 기회가 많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네, 아, 워킹 가는 거 워킹 딱딱딱.
네, 딱딱딱.
아, 워킹. 태자 언니 엉덩이를 박박 흔들어 주세요.
박박 흔들어주세요. 태자 언니.
딱딱딱. 아, 좋아, 좋아, 좋아.
엉덩이 딱 음, 감사합니다.
음, 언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또 우리 찬조 출연해주신 우리 태자 언니, 박마담 언니, 이태원 밤브루스 데스카라 딱딱딱 감사합니다.
또 자주 봬요.
아우, 여러분, 쇼츠 찍고 와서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누워있답니다. 너무 힘들어요. 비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다들 아시다시피 어, 곧 칠십이잖아요. 재밌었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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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